안녕하세요, 그리다입니다. 오늘은 그리다에서 수많은 리뷰를 진행을 했었지만 한 번도 리뷰한 적 없는 미술 재료를 가져왔습니다. 뭘까요? 바로 발가락! <laughs> 바로 유화물감입니다. 홀베인 듀오 수용성 유화물감을 가지고 왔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좀 드리자면 수채화 물감이랑 아크릴 물감은 물에 타서 사용하는 물감이잖아요. 근데 이와 달리 유화물감은 기름에 녹여서 사용하는 물감인데요. 물에도 녹고 기름에도 녹는 수용성 유화물감입니다. 원래는 물과 기름이 섞이지가 않는데 이 물감에는 계면활성제 성분을 넣어가지고 물과 기름이 섞이게끔 만든 물감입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색 세트 구성으로 이렇게 딱 콤팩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빨주노초 파남, 보가 없네? 근데 신기한 점이 흰색 물감이 오십 밀리리터 용량이 들어가 있어요. 대용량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크릴이나 유화물감은 화이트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용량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작은 애들은 이십 밀리리터의 용량으로 들어가 있고요. 수용성 유화물감이다 보니까 물에도 녹고 기름에도 녹죠. 기름을 사용하실 때는 전용 기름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유화물감들 기름 냄새 맡아보셨나요? 완전 코를 찌르는 그 냄새들이 나거든요. 근데 이 두 제품은 제가 코로 맡아봤는데 냄새가 되게 적었어요. 그래서 실내에서 사용하실 때도 편리할 것 같고 그래도 환기를 꼭 시키면서 사용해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오일들은 어떨 때 사용하는 걸까요? 이 린시드 오일은 유화의 광택을 내기 위해서 추가로 사용해주는 오일입니다. 이 퀵 드라잉 리퀴드 오일은 마르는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오일입니다. 오늘은 물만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다.
유화 물감을 다 짜놨고요. 이제 아보카도를 그려볼 거예요. 유화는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부터 보여드리면서 물감이 어떻게 발리는지 이런 것도 같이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토색이랑 노란색을 섞습니다. 수정이 가능한 이 중간 톤의 색깔로 스케치를 해주는 겁니다. 어디에 얘가 위치를 하겠다 형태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지금은 형태가 좀 틀려도 됩니다. 이쯤에 또 하나가 있고 아보카도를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씨앗부터 해줄게요. 유화물감의 그 꾸덕한 텍스처는 유지를 하면서 물이랑도 섞이니까 되게 묘해요. 물이랑 섞이는 유화라고 해서 좀 걱정했거든요. 그래도 아, 좀 아크릴 같겠지. 완전 유화다 지금. 하는데 냄새 안 난다. 입이 떡 벌어진다. 유화 냄새 빠이다.
이게 과감하게 할 때는 이렇게 말로 해. 탁, 탁, 탁. 뭔가 더 자신감 있게 탁, 탁. 보세요. 보세요. 지금, 네? 지금 후라이죠? 지금 초록색 딱 그리잖아요? 그럼 바로 아보카도 돼. 자, 간다. 이제 진짜 바뀐다. 깜짝 놀래, 진짜. 그리고 약간 요런 경계에 약간 색이 섞이면서 자연스러운 요런 느낌을 살리기에 유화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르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만들어내기에 좀 좋다. 그리고 붓터치를 살리기에도 좋다. 왜냐하면 꾸덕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유화를 좀 진득하게 오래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 스타일은 약간 과감한 쿨한 여자 느낌, 쿨한 도시 여자.
그리다.
이 아보카도는 이제 씨앗이 없어요. 씨앗을 발라낸 아보카도입니다. 배경도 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아보카도만 그리니까 약간 지겨워. 에메랄드 빛이 좀 많이 돌거든요, 배경이. 그래서 화이트를 와장창 써야 된다. 화이트는 용량을 많이 주셨으니까 더 마음 놓고 그릴 수 있겠죠? 그림자 더 어두워도 될 것 같아요. 다른 그림자도 해줍니다. 약간 뭐 약간 파란색도 들어갈 수 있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유화를 할 때 붓을 빨고 싶은데 이제 기름에다가 계속 빨아야 되니까 자주 못 빨거든요. 이거는 물로도 쉽게 닦이니까 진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냄새도 안 나고. 여러분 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림자의 모양이 이 애를 닮아야 그림자지, 그림자의 모양이 얘랑 안 닮으면 그림자가 아니다. 이렇게 하고 또 이제 남은 배경을 또 칠을 하기 전에 잠깐! 멈춰! 이 옆에 쭈구리들 좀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화를 그릴 때 특히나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이 옷에 묻으면 작살나요. 옷에 묻으면 끝입니다. 저 만약에 유화 할 일 있으면 무조건 저 이걸로 합니다. 진짜예요. 폭탄 선언. 물에 이렇게 빨았으면 얼마나 좋아. 근데 텍스처까지 살아있어. 진짜 이건 대박이야. 아무래도 기름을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약간 느끼한 냄새가 나기는 하는데 그 코를 찌르는 그 센 독성 있는 그런 냄새는 안 납니다, 지금.
약간 요런 외곽 부분 조금 이렇게 번져도 되니까 마무리를 해줍니다. 아까 짰던 물감들 튜브 물감에서 많이 짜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물감들 대체로 남았어요. 그러니까 양이 많다.
그리다.
자, 이렇게 오늘 홀베인 듀오 수성 유채 자 이렇게 오늘 홀베인 듀오 수성 유 자 이렇게 오늘 홀베인 수용성 유화물감 아, 자 이렇게 오늘 홀베인 듀오 수용성 유화물감 리뷰를 해봤는데요. 쿨하고 시크하고 도도한 스타일로 아보카도를 완성해봤는데요. 어, 수용성 유화물감이기 때문에 기대를 좀 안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추천 추천 강추천 해드리고 싶어요. 한번 꼭 사용해보시기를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댓글은 저의 힘이 됩니다. 안녕!